약간 겨울이 시작될 때부터 촬영을 했는데 그 사계절을 표현을 해야 되다 보니까 좀 다들 얇은 옷을 입고 막 바닷가에서 촬영하고 이래가지고 조금 힘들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진짜로 뭐 훈련하는 이렇게 강도가 뭐 정말 이제 그 선수분들만큼은 아니지만 어찌됐든 갑자기 이렇게 운동량이 많아지다 보니까 영화에서도 조금 짜증내는 표정이나 이런 것들이 많은데 그런 부분이 좀 리얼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. 연기가 아니라.
아, 거기서 method 들어갔군요.
<laughs>
예.
네, 연기가 아니라 진짜로 좀 힘든 촬영들이 좀 있었거든요. 근데 또 좋았던 점은 저렇게 같이 고생하면서 저희끼리 약간 전우애 같은 게 생겨가지고 이렇게 더 많이 <laughs> 친해졌던 것 같아요.
그렇죠.
여기 다치고 여기도 다치고 여기 다치고 부항 떴어요. 침 맞았어요. 침 맞았어요.
제가 한번 그러니까 처음부터 욕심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잘 타고 싶고 화면에서 어색한 모습이 보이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훈련에 정말 열심히 임했는데 한번 슉 날아서 어깨로 떨어졌어요. 한 번은 허리로 떨어지고요. 그래서 네네.
빙판에.
그래서 그때는 막 지금 웃으면서 얘기하지만 병원에 실려가고 그랬었는데 그게 뭐 지금 생각해 보면 영광의 상처인 것 같기도 하고 네, 되게 네네네 많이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.
그만큼 또 열심히. 예. 어깨 한 번만 돌려주시겠어요?
네, 네, 괜찮아요.
아, 이제 잘 돌아갑니다. 예, 예. 이제 괜찮다라는 거 직접 이 자리에서 확인시켜 드리면서 다들 또 걱정하시니까요.
예, 괜찮아요. 예, 괜찮습니다.
예.
네, 저는 사실 이 미끄러지는 공포증이 엄청난 사람이었기 때문에 저한테 사실 이게 굉장한 도전이었습니다. 처음에 연습할 때 너무 무섭기도 했고, 그래서 이제 연습 중에 이게 다친 걸 제가 그냥 적당히 뭐 괜찮겠지 하고 넘어갔는데 그게 사실 좀 크게 다쳤었더라고요.
어디를 다치셨던 거예요?
예, 제가 무릎 연골이 파열이 됐었어서 <laughs> 네. 그래서 중간에 수술도 하고 그러고 계속 촬영했었는데, 근데 사실 아이스하키 하면서 제가 이제 저희 다들 뭐 똑같이 힘들었거든요. 근데 어떻게 그렇게 하나같이 힘들다는 얘기 안 하고 잘 버티는지, 아 사실 그것 때문에 저도 막 아프다고 엄살 부릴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요.
그러니까.
계속 현장에서 <laughs> 저만 투덜투덜 거렸고요. 근데 네, 끝까지 저희 다 같이 하는 도전이었기 때문에 너무너무 네, 즐겁게 끝까지 함께라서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